일단은 차가 밀리는 상황이었고요. 앞차 따라가던 중에 2차선 도로에서 검은 연기가 조금씩 올라오는 걸 봤어요. 맨 처음에 배기가스인 줄 알고 그냥 넘어가려다가 뒤에서 연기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차에서 연기 나요.
후미등 쪽에서 연기가 서서히 피어오르더라고요. 그걸 확인하시고 옆으로 빠지는 와중에 불이 난 거예요. 트렁크 바로 밑에서 불이 시작됐고요. 조금 위험하더라도 갓길로 인도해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제 차에 소화기가 없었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핸드폰을 들고 119를 신고하려는 와중에 두 분이 영웅처럼 뛰어오셔가지고 갓길에 세우자마자 불은 안 났어요. 근데 연기가 계속 피어오르니까 차주분께 물어보시더라고요. 소화기를 뿌려도 되겠냐고. 차주분께서는 일단은 굉장히 많이 놀라신 듯한 표정이었고 당황하셨는지 아무것도 못하고 계셨고요. 한 분은 뒤쪽으로 가셔서 차량들 안전하게 교통정리도 해주시고 소화기 분사하시고 나서 괜찮으시냐고 여쭤본 다음에 괜찮다고 하시니까 바로 119로 신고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았어요. 태양의 보시면은 유시진 대위님하고 막 비행기에서 내려서 막 걸어오시잖아요. 그 정도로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존경스럽고 멋있다라는 기분이 들었어요.
권선구에서 치킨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픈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손님분께서 놀라서 밖을 쳐다보시더니 불이 났다고 하시는 거예요. 밖에 보니까 트럭 짐칸에 화재가 나고 있어서 도와주러 가야겠다, 불부터 꺼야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됐어요. 불이 더 커지기 전에 초기 진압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서 반사적으로 소화기를 찾고 바로 달려간 것 같아요. 트럭 짐칸에 박스 쪽에서부터 화재가 일어났었고요. 그 옆에 짐이 가구가 같이 있었어요. 기사님께서는 많이 놀라셨고 일단은 많이 당황하시면서 불을 끄려고 하셨는데 아무런 장비가 없으셔가지고 당황을 많이 하셨던 상태였습니다.
소화기로 큰 불부터 제압을 하고 남은 불씨들은 아무래도 소화기로 꺼지지 않고 잔열 때문에 물로 적셔가지고 다 불씨를 꺼트렸습니다. 이번에도 더 큰 피해가 있지 않게끔 바로 달려가서 도와드릴 것 같고요. 다른 차량도 소화기를 다 하나씩 들고 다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계속 이동하다가 저 앞쪽에서 차가 가다 안 가다 그래서 좀 주시하고 있었는데 초보 운전자인가 해가지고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사고가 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러던 찰나에 이제 비상등을 켜고 아예 문을 여시더라고요. 그 차 앞쪽으로는 좀 가시는 것 같은데 사고가 난 줄 알고 좀 도와드려야겠다 싶어서 가봤죠.
My head feels like a fountain overflowing, going upside down. Giving me more heart sky higher than mountains. Kinda love could turn me inside out. I wanna be yours. Ooh, ooh, forevermore.
왜 그러세요? 살려주세요. 어지러워요. 어디 아프세요? 가슴이 답답해요. 119 불러드릴까요?
안색이 안 좋으시고 속이 안 좋다, 머리가 아프다, 뭐 가슴 잡으시고 좀 답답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운전이 조금 힘들 정도로 몸이 가누기 힘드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비상등 켜고 바로 세우신 것 같아요. 바로 119 필요하시냐 물어보고 신고부터 했어요. 신고하고 나니까는 바로 앞쪽에서 경찰차 대기하시던 분들이 좀 오시더라고요. 아마 교통 정리하시던 분일 것 같거든요. 그분들이 때마침 이제 차가 안 가고 있으니까는 저하고 사고가 난 줄 알고 오시더라고요. 119 통화하던 거 바로 넘겨드리고 접수 다 하고 난 다음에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 지금 경찰분이 오시고 있거든요. 운전자분이 지금 많이 어지럽다고. 네, 한강대교예요. 한강대교.
지나가다가 위급 상황이다 싶으면 내려서 도와줄 법한데 아무도 선뜻 나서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잠깐만 세워서 도와주는 것도 어려운 게 아니라서 도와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가세요, 제가 할게요. 제 핸드폰. <laughs>
서울에서 이제 고속도로 타고 서해안 쭉 내려가던 길이었는데요. 팰리세이드 한 대가 들어오는데 뭐가 달려있길래 연기가 좀 많이 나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자세히 보니까 그게 비닐이었고 크랭크축 열을 받아가지고 이미 녹아서 충분히 붙어있는 상태였어요. 엄청 크게 펄럭거렸었거든요. 그걸 보니까 제가 장거리 운전 중이었는데 잠이 확 깨더라고요. 가만히 놔두면 휠에 끼어 들어갈 것 같으니까 위험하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떻게든 정차시켜서 조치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뒤에서 상향등도 한두 번씩 올려보고 비상등 켜면서 계속 클락션 울리면서 가고, 그래도 차가 속도가 줄어들질 않으니까 이제 옆에 가서 창문도 내려보고 그랬는데 고속도로라서 그 풍절음이 너무 세가지고 목소리가 닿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추월까지 해서 그 차 앞에 가가지고 계속 알리려고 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갓길로 세우시더라고요. 운전석 쪽에 계신 분이 살짝 신경질이 좀 나 있는 듯한 말투로 왜 그러시냐고 하는데 다른 동승석에 계신 분들도 살짝 덩치가 있는 남자분 아저씨들이셨는데 좀 위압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비닐이 있다 하고 알려드리고서 떼고 조수석 지나치면서 그걸 보여드리게 되니까 활짝 웃으시던 거죠, 그 아저씨들께서. 다시 운전석에 타고 이제 안전벨트를 매니까 뒤에서 클락션이 빵빵하고 두 번 울리더라고요. 뒤를 돌아보니까 운전석에서 이쪽으로 오라고 손짓을 하고 계셨고, 제가 가까이 가니까 활짝 웃으시면서 커피를 두 손으로 건네주셔가지고 제가 감사하게 받았죠. 커피 덕분에 또 잠도 깨고 집까지 돌아왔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비닐은 제 조수석에 가지고 가서 종량제에다 담아서 버렸습니다. 뭔가 내가 대처할 수 있는 사고라든지 뭐 도울 수 있는 사고라든지 그런 걸 목격하게 되면 꼭 도와줘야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사고가 나기 전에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행동도 많이 크게 도움이 된다는 점 다른 분들도 아셨으면 좋겠고, 사소한 거라도 도울 수 있다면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픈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 쿵 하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엄청 놀래가지고 이렇게 쳐다봤는데 별게 아니고 우유가 쏟아진 거더라고요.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한 3박스, 4박스 정도? 한 박스에 그래도 한 3, 40개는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다행히 터진 거는 하나도 없어가지고.
맞은편에 벌크커피 직원분이셨던 것 같은데 그분이 제일 먼저 나오신 것 같아요. 주변에 학생들이랑 다른 가게 사장님인지는 모르겠는데 학생들도 몇 명 바로 달려오셔가지고 다 함께 치웠어요. 차주분도 오셨고. 유튜브 영상 보면은 맨날 안 좋은 것만 거의 대부분이 올라오더라고요. 보면은 보시다시피 주차도 막 돼 있고 해가지고 사람들도 양보도 잘 안 해주고 막 그러는데 주변 학생들부터 가게 사장님들부터 해가지고 나와서 도와주는 거 보고 아직도 살만한 세상이구나 감동을 좀 해가지고 좀 제보하게 됐습니다. 요즘 세상이 많이 흉흉하지만 아직까지도 이렇게 좋은 사람들도 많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It's sunny as I
비가 조금씩 조금씩 오더니 비가 진짜 엄청 많이 오는 상황이었었어요. 어떤 여성분이 이제 우산 없이 비를 맞으면서 이제 걸어오시는 걸 이제 보고 저분 우산도 없는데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발견했던 것 같아요. 신호를 건너려고 하셨는데 그 전부터 이제 비를 계속 맞고 이제 오셨었던 걸로 영상에는 그렇게 찍혀 있었어요. 계속 두리번거리다가 가방에서 뭐라도 꺼내서 이렇게 뭐 쓰고 가시려고 했나 봐요. 비가 엄청 많이 오니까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막 망설여 하다가 그 옆에 있던 다른 여성분이 특이특이 쳐다보시더라고요. 우산 없던 여성분이 이제 처음에 왔을 때부터 그쪽을 계속 신경 쓰시다가 그분 옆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오시더니 신호가 바뀌어서 원래 이제 바로 건너야 되는 게 맞을 텐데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우산 없는 분이 이제 망설이다가 이제 건너려고 하니까 그때 이제 뭐 같이 건너실래요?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Oh no! This is Oh my God. Oh yeah!
아, 마포구는 아직 따뜻합니다.
따뜻하다.
I get them out of my mind.
나였으면은 저렇게 말을 붙일 수 있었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했고 저분도 큰 용기를 내셔서 말을 걸어서 같이 건너주셨을 걸 생각하니까 대단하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I get them out of my mind. Then all the things I used to do ain't gonna waste my precious time. They die away down on the street.
밀양 IC 조금 지나서 밀양 쉼터 부근에서 앞에 트럭이 갑자기 가드레일 부딪히더니 전복되더라고요.
오! 어! 오! 헐, 대박. 뭔데? 헐. 왜? 우와. 야, 뭐야?
급하게 비상 깜빡이 켜고 멈췄는데 차량은 전복되고 이제 운전자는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경찰관께 여쭤봤는데 타이어가 갑자기 빠져가지고 중심을 못 잡고 가드레일 받고 전복이 됐다 하더라고요. 차량 전복된 곳은 1차선이고요. 2차선에 이제 박스들이 널브러져 있어가지고 저희가 일단은 진입을 못하고 있는 상태였고, 뒤에 이제 화물차가 빠르게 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2차 사고를 예방하려고 휴대폰 플래시 켜고 뒤에 화물차 멈추라고 저희가 이제 손 흔들고 있는 상황이었고, 119에 바로 신고해서 구급차 먼저 부르고 저희가 운전자를 구했어요. 50대에서 60대 정도 되는 화물 기사님이셨고 옆에 옷이 다 찢어져 있고 찰과상이 심하게 입었더라고요. 차량이 전복돼가지고 무게 때문에 문을 못 열고 계시는 상황이셨어요. 저하고 친구가 이제 양쪽에서 문을 잡고 화물기사님 손을 잡아서 이렇게 끌어올렸어요. 보통은 사고가 나자마자 빠져나오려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분은 이제 이게 생계다 보니까 휴대폰을 먼저 계속 찾으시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지인하고 약속된 병원을 가기 위해서 보령으로 넘어가는 길이었어요. 지나가다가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걸 보였습니다. 그게 맞은편 도로였고 옷가지 같은 걸로 내리쳐서 끄려는 상황이 눈에 다 보이더라고요. 불길이 생각보다 크고 초기인데 진화를 못하면 차량이 망가질 게 눈에 보여서 돌리게 되었습니다.
트럭은 짐칸에서만 불이 나서 크게 피해가 나지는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1톤짜리 화물 트럭이다 보니까 운전자나 앞 차량 등에서 아마 담배꽁초가 떨어졌을 확률이 가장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장에 바로 도착하자마자 소화기로 뿌리기 시작하니까 진화는 금세 되었습니다. 제가 현장에 오래 있진 않았지만은 뒤에 오신 분들도 차량에 식용 생수 같은 것들을 많이 들고 오신 것 같아요. 페트병에 담긴 물로 불길 쪽으로 뿌려주시려고 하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불이 다시 나더라도 대처할 수 있도록 소화기를 두고 가는 게 낫겠다고 판단이 들어서 소화기만 두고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차량에 소화기를 구매하게 됐었는데 이런 사건이 나는 걸 보니까 꼭 하나씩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Flipping off a switch before the light goes. Looking back, there was something between you and I.